안녕하세요 여러분, 극한의 가성비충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여기가 주방이에요. 방이 한 칸짜리인데도 주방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. 여기 선반 같은 것들도 새 거로 달아주셨고, 이 싱크대도 새로 해주셨어요. 그래서 엄청 깨끗해요. 그리고 등도 엘이디 등에 벽도 새로 이런 거 붙여주셔가지고 굉장히 깔끔합니다. 이쪽에는 세탁기를 놓는 곳이라고 하는데, 어, 세탁기는 놓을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. 그리고 방을 보시면 짠! 이렇게 안에는 화장실이 있고 방 안에 문이 또 있고 밖에 창문도 있어요. 넓이는 지금 이 전체 평수가 팔 평이라 그랬거든요. 음, 한 이 미터 조금 넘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, 방이. 생각보다 넓어요, 그래도. <laughs> 너무 만족합니다. 자, 그리고 화장실. 화장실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, 세면대나 호스 같은 것도 새 거로 되어 있어요. 유리도 큼지막하게 붙어 있고, 화장실 수납장도 이렇게 있습니다. 집주인이 바뀌어가지고 새로 공사를 다 하면서 이렇게 매물이 나오게 됐대요. 화장실도 나름 넓어요. 제가 키가 좀 있는데 높이도 있고 괜찮습니다. 자, 이 집이 제가 얼마에 들어왔냐? 바로 보증금 이백에 월세가 백, 아니 백이래. <laughs> 월세가 십오만 원이에요.
제가 진짜 집을 자취하려고 많이 돌아다녀 보고 했거든요. 근데 보통 월세가 십오만 원이면 집이 거의 다 부서져가는 집들이었어요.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, 이 집도 원래는 부서져가는 집이었던 것 같은데 집주인이 새로 바뀌게 되면서 이제 공사를 싹 하고 장판도 새로 다 하고 벽, 도배도 싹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 집을 계약하게 되었습니다. 야, 저 나이 많은데 드디어 드디어 독립을 하네요. 너무나 뿌듯하고 기쁩니다. 자, 이렇게 새로 이사하는 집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, 재밌는 영상 많이 또 찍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열심히 하는 극한의 가성비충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좀 이사를 마무리 해놓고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